안녕하세요, 윤쓰패밀리입니다.
저희는 오늘 장을 보러 왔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날씨가 너무 춥다 그래가지고 안 갈 생각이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장을 하나도 안 많아가지고 어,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오늘 아침에 눈을 딱 떴는데 캠핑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저희는 다시 갑니다. 그래서 장 보고 여기서 출발하려고 해요. 그러면 장 보고 갑시다. 고! 일단 뭘 사야 되나?
제발아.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뽀로로
어, 그거 매운 거 아니야?
아니요.
아, 짜장이구나.
나 이거 미트볼, 미트 볼로냐 스파게티 하나 먹어볼래.
담아요.
참치살 하나랑 부채살 하나 사자.
오케이, 오케이. 담아주세요.
오케이.
그러면 파스타를 뭘 빼야 돼요?
또 파스타 까르보나라를 빼야죠.
네, 알겠습니다. 방출.
주유를 하시기 전에 정전기 폐기에 손을 다. 차량의 연료 표시를 열고 파란색 노즐을 연료 주입구에 삽입 후 주유를 시작합니다. 주유기를 잡아주시고 연료통을 닫으신 후 영수증을 받아주세요.
얘 빼라는디.
등유 사느라. 다 됐대?
어, 빼라 그랬어. 노즐을 빼달라 그랬어. 10리터 샀어?
어.
그럼 얼마 차 있어? 반?
여기 조금 남아 있었거든?
어.
오늘 충분할 거야. 저 팬히터에도 팬히터에도 가득 가득 차 있어 지금. 넉넉해. 완전 풀로 빵빵 돌릴 거야. 오늘.
눈이 오네요.
눈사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캠핑장에 도착했는데 눈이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얼른 자리부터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빨리 쳐야 돼.
서둘러!
이미 바닥이 다 젖고 있어.
어떻게?
제발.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 와. 이거 어떻게 하냐?
어떻게? 망치가 부러졌어요!
부러졌어. 망치 있나 또?
어떻게? 하은이 망치 있잖아.
아, 한이 망치 있나?
어떻게?
이거 이렇게 짚으면 안 되냐?
땅이 이렇게, 이렇게 얼었다고?
와.
다쳐, 그렇게 하면. 하은이 망치로 해. 그 망치 잘 안 들어가는데.
와, 이거 지금 동강이 나버렸어.
어떡해.
망치도 또 사야 돼. <laughs> 땅이 너무 얼어서 팩이 안 들어가요. 망치가 부러져 버렸습니다. 어떡해. 팩이 안 들어갑니다.
이게 가벼워가지고 어디서 이런 망치 사왔어?
자기가 샀잖아.
아, 내가 샀어?
나프라고. <laughs> 나프라고 그런 망치 사왔잖아, 자기가.
내가. 야, 어떻게 망치가 부러져.
끝.
오랜만에 진짜 팩방도 힘들었다, 야. 진짜 오랜만이야.
다시 왔다. 팩의, 팩의 계절이 왔어.
아, 비켜봐, 하나.
펴고
이거 펴요, 하나니.
한이 펴요?
옳지, 옳지, 옳지. 그래, 그래, 그렇게. 펴, 펴.
좁아.
이거를 펼쳐볼까요?
다리가 펼칠게. 아빠 이쪽 펴줘.
어, 됐어. 와, 황이 진짜 잘한다.
어, 이건 좋은데 여기가 이렇게 들어갔어.
원래 들어와서 쓰는 거야.
어, 들어와 있어, 더 추우면.
너무 따뜻하다, 엄마.
따뜻하다고?
뭔가 마음을 단련하여 강인한 정신력과 용기를 용기를 길러 약한 자를 돕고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 태권도를 배웁니다.
잘했습니다.
엄마 일등기
오늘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뚱땡이가 됐어요. <laughs> 제가 오늘 옷을 흰 티, 검정 티, 후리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 가장 두꺼운 <laughs> 겨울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내가 오다 보니까 또 아니나 다를까 눈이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기름을 10리터 이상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절대 추울 수 없다는 요량으로 10리터를 더 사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팬히터를 빵빵 돌려서 따뜻한 캠핑을 하고 갈 예정입니다. 1시 정도에 저희가 들어왔는데 세팅이 또 금방 끝났어요. 그래서 되게 오랜만이네요. 어두워지기 전에 <laughs> 세팅 끝난 게. 그래서 저희는 배가 고픈 관계로 우동을 끓여 먹을 생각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고!
엄마 영상 듣는데 방구를 <laughs> 캠핑장에 도착을 했는데 배가 고파서 우동을 먹어볼 거예요. 그러면 우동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고고!
오, 이제 불펑 안 하네?
야, 그래도 나름 캠핑 1년 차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계속 불펑했잖아.
아, 좀 생각 없이 맨날 하다가 그러는데 생각하고 하면 안 하지.
어, 뜨뜻하다.
어우, 뜨거워.
아니, 천천히 먹어.
아, 아, 뜨뜻해.
언니도
아우, 국물 좋네.
속이 싹 풀린다, 야. 여기가 뜨뜻해지네.
엄마 이거. 엄마.
아, 아, 맛있다.
여보, 한잔해.
왜?
뜨거운 거 딱 먹고 그거 쫙 내리면 엄청 시원해.
아니야. 엄마. 엄마 하나, 둘, 셋.
아,
쫙 내려가지.
아, 이래서 뜨거운 걸 먹는 거라니까, 진짜로.
음.
<laughs> 아재야, 아재.
하나, 엄마랑 호로록 시합해. 엄마도 잘할 자신 있어. 호로록을 누가 더 잘하나? 아빠 심사. 누가 더 잘하나?
하나, 둘, 셋.
저기요, 어머니, 게임도 안 돼요, 하은이한테.
엄마 호로록 잘하지 않아?
엄마 왜 이렇게 못해? 호로록이 안 되잖아.
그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하은이처럼 해야지. 저 봐. <laughs> 순식간에 확 들어가잖아.
3시 반밖에 안 됐어.
야, 우동까지 먹었는데 왜 이렇게 여유로워, 오늘?
야, 우리 따뜻하게 영화도 한 편 보자, 들어가서.
가자! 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뭐야?
몬스터 호텔.
몬스터 호텔?
어. 우리도 볼만하지 않아, 이거?
한번 가봅시다.
덮어, 덮어, 덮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우, 잘 잤어. 아, 깜깜해졌다, 야.
껌껌해졌어. 잠들어서 이 시간에 일어났습니다. 밖이 깜깜해졌어요. <laughs> 얼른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서둘러 주세요.
그래요. 저녁 먹읍시다.
여러분, 움직여요. 밥 먹읍시다.
움직이래요.
자, 그럼 저녁을 먹어봅시다. 어쌰! 아우, 이야, 오랜만에 나온다, 야, 얘. 여기가 스테이크.
다 부어줄게요.
야, 이거 소스부터 데워야 된다는데? 뜨거운 물에 데워야 된대, 소스를.
어, 끓는 물에 소스 먼저 넣어야 되네?
어.
어떻게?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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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아, 뜨거.
어.
물을 좀 덜어내고, 덜어내고 소스를 먼저 할까?
물을 좀 여기다 덜어내고,
아, 이게 뜨거운데?
많이 뜨거? 좀 사자.
왜냐면 너무 모자랄 것 같은데요?
많이 배고파?
일단.
비벼?
응.
아, 비벼? 비벼.
Shake it shake it 해주세요.
이거 바로 더 익었는데 그럼?
뜨거워.
오, 하나도 안 익었어. 레어야, 레어, 자기.
조금만 더 익힐까? 이거 너무
아, 난 못 먹어요. 뭐 익혀야 돼. 먹어보자.
먹어보자.
먹어봅시다. 어때요?
음, 지난번 스테이크만 못하네.
그래?
응. 지난번에 먹었던 건 진짜 맛있었는데. 이거 확실히 밀키트랑
음, 맛있는데 그래도?
진짜 맛있어.
음,
너무 맛,
아빠가 원하던 그 맛이지.
음.
너무 맛있어.
파스타가 딱 우리 입맛에 맞는 맛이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
음.
엄마, 엄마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응? 음. 맛있지? 맛있다.
간이 잘 먹네요, 어머니.
음. 간이랑 먹어야 맛있네. 저희가 원래 오늘 뱅쇼를 해 먹을 예정이었는데 원래 캠핑을 안 올 생각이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키트를 구매를 안 해놓은 거야. 뱅쇼 키트를. 그래서 오늘 부랴부랴 마트에 갔는데 없어. 키트가. 근데 또 하나하나 다 사기에는 또 너무 아깝고 해갖고 결국 포기를 했습니다. 오늘 사갖고 왔으면 진짜 잘 먹었겠다. 따뜻해서.
추워가지고.
음.
다음에 올 때는 준비해서 오자.
근데 사실 뱅쇼를 먹어본 적이 없어.
맞아.
딱 좋았을지 어쩔지 나는 몰라. <laughs> 그냥 따뜻하니 좋다니까 그냥 해먹는 거지. 내가 항상 느끼는 건데 우리 이렇게 속이랑 이런 거 사오면 항상 모자라지 않아 여보? 응?
라면 준비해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그래도 요즘 소고기 먹으면 제법 먹어.
그러니까 소고기의 맛을 알아버렸어.
근데 배가 부르긴 한데? 아예 안 불러 자기?
아우 나는 그냥 그래. 좀 모자란 느낌?
아까 무슨 라면 샀지?
김치라면.
김치라면 먹으면 되겠네.
여보, 우리 완밥했어 완밥.
응?
싹쓸이 완밥.
야.
오, 오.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지. 내가 먼저지. 야, 이러다 엄마 1등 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큰 건이다. 큰 건이야. 이런 거 꼭 아빠가 가져가던데?
오.
오.
자,
엄마 1등이다. 엄마 1등이야. 라면을 먹자, 라면을 먹자, 라면을 먹자, 먹자, 라면을 먹자.
물이 얼마 있어야 되는 거지?
라면 물이 끓고 있어요.
들어갑니다. 아우, 그 매콤한 냄새가 그냥
아이, 아이.
먹어요.
먹읍시다.
오늘 아주 우동에 스파게티에 라면에 아주 그냥 다 먹네.
아, 그러네. 오늘 면 파티네. 뱃속에서 쫄고 있는 거 아니야?
너 준다.
왜 그래?
아우! 너무 반응이 시큰둥한 거 아니야? 나 죽을 뻔했어.
뭘 죽어 그거 가지고 죽는 사람이 어딨어?
어? 너무 시큰둥한 거 아니야?
그러면 어 자기 자기 괜찮아? 어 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괜찮아? 여보, 괜찮은 거야?
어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해야지.
아 알겠어.
저희는 이제 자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웠어요. 그래도 팬히터 빵빵하게 돌린 덕에 저희는 많이 춥지 않게 캠핑했던 것 같습니다. 밤에 잘 때 많이 추울까봐 걱정이 돼서 하나 보여드려! <laughs> 우리 한이는 이거 하고 잘 거예요.
저는 양말도 신고.
양말도 신었어요. <laughs> 어, 내일 아침에 붓지 않은 얼굴로 만나요. 안녕.
Spin me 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round and around, let me feel. Spin me again and again,
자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히터를 좀 내렸거든요. 저희 애가 이불을 전혀 안 넣고 자는 애인데 좀 추웠나 봐요. <laughs> 히터를 내렸더니 이불을 다 뺏어가가지고 나만 춥게 잤어. <laughs> 나 너무 추웠어.
어, 나 진짜 따뜻하게 잘 잤는데.
아, 이불을 가져와서 안 주는 거야. 음, 진짜 안 먹었어. 나는 그 흰우유가 너무 싫었어. 지금에나 먹는 거지.
나는 그 학교 급식 먹을 때 엄마가 우유 먹으라고 급식비 주면은 딴 거 사 먹었. 형이랑 같이. <laughs> 엄마 아직도 모를 거야.
걸렸어 지금. <laughs> 지금 걸렸다고. 왜 형까지 물고 늘어지는 거야?
사실 형이 그렇게 하자 그래서 한 거야. 아, 요즘 날씨가 진짜 추운데 어, 요즘 캠핑을 하시는 다른 분들도 좀 안전하게 따뜻하게 캠핑을 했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가자! 가자.
가자.
Oh, spin me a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around and around.